안녕하세요, 유스케치입니다. 음, 오늘 다룰 주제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 주관적인 생각이다 보니까 다소 왜곡이 있을 수 있고 여러분들의 생각과는 다를 수 있다는 점, 이 점 미리 유의해 주시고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제가 만들고 있는 이 편집은 지금 현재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고 있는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라는 생각으로 만들고 있는 편집본입니다. 저도 뉴스로만 접했다가 대체 왜 이렇게까지 해야 되지? 라는 생각이 들어서 조금 찾아봤어요. 제 짧은 지식을 인지하게 됐고 또 역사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려고 공부를 조금 했습니다. 러시아는 일단 푸틴에 대해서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데요. 어, 푸틴은 옛 소련의 영광을 되찾아달라는 국민의 열망을 등에 업고 지도자 자리에 올랐어요. 서방 국가들을 많이 견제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러시아랑 가까운 쪽에 있는 나라들이 북대서양이라는 조약기구에 많이 가입을 했어요. 뭐 에스토니아, 라트비아, 리투아니아, 폴란드, 체코, 헝가리. 사실상 러시아의 입장에서는 서방 국가들을 견제하고 싶은 완충제 역할을 할 수 있는 나라들이 점점 서방 쪽으로 붙었다라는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옛 소련 소속 일곱 개국이 이미 나토 가입을 한 상태고 푸틴은 우크라이나마저 나토 가입을 하는 것이 달갑지 않은 거죠. 이렇게까지 러시아가 자신의 나라도 아닌 우크라이나의 일에 열을 올리고 대립을 하는 건 첫 번째로 우리는 한민족이라는 이유를 자꾸 내세워요. 두 나라가 동슬라브족이 세운 최초의 국가로 키예프루스에서 기원했고 혈통과 문화, 종교, 언어적으로 연결됐다는 이유로 우리는 한민족이라고 내세우고 있고, 두 번째는 이 우크라이나에 있는 크림반도에 대해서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러시아에 있는 바다들은 대부분 얼어요. 그래서 부동항이 필요하고 크림반도는 몇 안 되는 부동항입니다. 러시아는 해양으로 진출하는 거에 있어서 이 크림반도를 포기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이 크림반도는 러시아 땅이었다가 우크라이나에 편입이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크라이나 주민들은 이십 퍼센트 정도고 러시아 주민들이 육십 퍼센트 정도 있었어요. 서방과 친한 정권 세력이 들어서니까 크림반도 주민들은 크림반도가 다시 러시아로 귀속됐으면 좋겠다고 시위를 했었고, 러시아는 자국민 보호 명분으로 병력을 투입해서 이천십사 년 삼월 크림반도 주민들을 대상으로 크림반도를 병합시키는 투표를 진행했어요.
그래서 구십육 퍼센트의 찬성으로 다시 크림반도를 러시아에 합병시켰죠. 그리고 한 달 뒤에 돈바스 전쟁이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돈바스 지역에서 친러시아 분리주의 세력이 무장 독립 투쟁으로 자신들 또한 독립을 외친 겁니다. 이천십오 년 일 년 만에 휴전협정이 체결됐지만 아직까지도 전쟁은 진행 중입니다. 서방 국가들은 크림반도 합병을 불법으로 규정하고 러시아 국경 지역에 나토군을 투입해서 러시아를 압박하고 있고, 러시아 또한 크림반도에 핵폭격기를 배치해서 서방의 개입을 막아서고 있습니다. 이 전쟁으로 부상 사망자 수는 칠만 명에 이르고 앞으로 더 진행되겠죠. 이 전쟁의 원인 친러 세력 뒤에 배후가 러시아라고 알려져 있고, 러시아는 전쟁의 원인인 친러 세력에 군사적인 지원을 했다고 알려져 있어요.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 이천팔 년 팔월에 베이징 하계올림픽 개막식 때 조지아를 침공했고, 이천십사 년 이월 소치 동계올림픽 오 일 뒤에 크림반도를 침공했습니다. 이번에 베이징 올림픽이 끝나고, 어, 어김없이 우크라이나와 전면전을 준비하는 것처럼 보였죠. 지금은 실제로 침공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지금 미국과 유럽 동맹국들이 우크라이나 침공을 하게 되면 러시아 경제를 마비시킬 거고 강력한 제재를 가할 거다라고 경고를 했었죠. 어, 근데 이건 제 주관적인 생각이지만 얼마나 강력한 수출 제재를 할 수 있을지는 의문이 듭니다. 러시아는 다양한 자원을 갖추고 있는 나라고 유럽에서 쓰고 있는 천연가스 약 사십 퍼센트가 러시아에서 의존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우크라이나를 지원하는 유럽이 얼마나 적극적으로 나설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두 나라의 분쟁에서 각국은 득과 실을 따져가면서 수싸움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수출 제재 압박에 동참을 하게 되면 물가 상승은 피할 수가 없으니까 얼마나 적극적으로 나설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우크라이나 같은 경우에는 경제적인 패닉을 앓고 있는 상황이죠. 전 세계도 그 우려 때문에 뭐 주식도 그렇고 비트코인도 그렇고 마찬가지로 많이 우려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전쟁의 결말이 해피엔딩이 아니라는 걸 모두 다 알고 있잖아요. 어, 더 이상 인명피해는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간단하게, 음, 제 생각을 이렇게 표현해 봤습니다. 안타까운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you SKETCH였습니다.